제이민이어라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이민입니다. 오늘은 이제 명조 유노 가챠를 이제 하려고 방송을 켰는데요. 뜻깊은 이제 우리 명절인 추석 연휴의 이제 시작인데, 그때 이제 유노 가챠를 시작으로 해서 방송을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한 방에 아웃됐지.
소리가 잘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하이볼 한잔 하면서 방송을 진행을 할게요. 아, 잠깐만, 그러면 십구 세로 해야 되나? 야, 그치! 이거야!
쓸게.
내가 바랬던 저 모션 저런 게 이거였단 말이죠. 스페이스! 아, 맞아. 이게 막 이렇게 하더라고. 되게, 되게 뭐라 해야지? 역동적인? 그래, 다이브를 하면서 막 하니까
아?
막 전장이 막 옮겨져. 자, 영끌 했어요. 여기 이제 보시면은 십오 뽑과 십 뽑, 그 여파에서는 이제 보시면은 이백칠십팔 개 돌파를 안 쓸 거니까 이거 다 그냥 오늘 바꿀 수 있는 재화로 다 바꾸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말했지만 이백칠십 몇 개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백칠십 개가 다시 돌아왔다니까? Payback 이런 거 필요 없어. 이번에는 확차예요. 일 뽑을 기준으로 하는 확차거든요. 계산을 때려보니까 진짜 잘하면 이걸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아니면은 일단은 소액이지만 결제를 해야 된다. 현질을 안 하기를 바라면서 가챠를 진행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십 뽑 가자! 사실 빨리 나와줄 수 있어. 어! 그... 아, 아니구나. 아이씨. 안 나올 때마다 한 잔씩 한다고 하면 나 분명히 한 두 병, 두, 두, 뭐야, 두 캔 더 갖고 와야 되지. 씨. 이십! 가자! 아이씨. 삼십! 아, 잠깐만, 삼십인가? 사십! 뒤에서 저기 이제 저의 계산기 동생이 있습니다. 황금손이자 우리 집 금손이자 계산기인 동생이 있어요. 갑시다! 이제 슬슬 나와줄 수 있잖아! 가자! 제발. 제발! 좀 일찍 좀 나와봐! 가자! 육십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씨! 진짜 여기서라도 나와줘야 돼. 진짜 십 뽑이라도 나와줘야 내가 무기를 한 번이라도 더 할 수 있어. 얘들아, 제발! 아이씨! 야, 어차피 금빛 나오잖아. 하나 더 나와주면 thank you긴 한데 이렇게 되면은 욕심 부려서 두 개? 아, 씨발, 진짜 시작하자마자 나오면 그냥 다 차있지!
나를 넘어서 시작과 종말, 그 너머에
와, 너무하다 진짜.
미래를 새롭게 쓸 때까지.
달빛 보소. 짜자자자. 아, 그러고 보니까 나 달빛 이벤트 씨, 매일 참여하는 건데 안 했던 것 같은데 제대로. 하, 전무는 잘 나와주는 걸로 보면 되잖아, 그지? 내 믿어. 오! 아, 아 뭐야, 아이씨. 가자! 아이, 술 취했다고 실수로 이거 누르면 바로 대형사고. 지금 보면 삼백육십? 이거 하나 돌파할 수 있긴 해.
A few moments later.
삼십! 제발! 나 안 보고 있어. 눈 감고 있어. 나왔지? 금빛이지?
보라빛이에요.
야이씨! 그만! 이거는 안 뽑을 수가 없다. 짝, 짝을 맞춰줘야겠다 이 생각이 너무 들어서 하는데, 술 취한, 술 취한 김에 솔직히 말, 술 조금 들어간 김에 말할게요. 나 진짜 존나 오해하고 있어. <laughs> 자, 오십! 오! 아, 아니구나. 안 나올 때마다 홀짝홀짝이고 있는데 이 한 잔이, 이 한 캔이 다 마실 정도로 안 나오고 있다는 거잖아. 육십! 가자!
어머!
오!
아니야.
아! 자, 그러면은 이게 칠십이죠? 이러고 오 뽑이 남은 거야.
나와야 나와야
오 뽑 안에 못 뽑으면 결제야.
여기서 나와야 돼.
나와줄 거지! 제발! 제발! 오!
아우, 어렵다 어려워.
와, 진짜 탕진했네, 결국엔.
나쁜 놈.
그, 좀 남겨줄 거지 했는데, 뽀찌 있냐 하는 게, 뽀찌는 개뿔. 그, 싹 썰, 싹 쓸어가는 거 뭐라고 하지? 그, 고스톱에서? 싹쓸이 그냥? 싹쓸이 해갔네. 이런 젠장. 야, 무기 두 개 나와줘라. 그래도 무기는. 일곱! 아, 그지. 무기는 확정이지. 픽돌이 없잖아. 근데 왜 이게 활이 이제 펴지는 건가? 내가 봤던 그 활하고 이게 좀 많이 다른데. 숫자도 잘못 쓰고 있었잖아.
와.
음.
하수인하고 해서 파티는 짤 수 있겠네 이제. 아우구스타랑 해서.
자, 다음에 그러면은 십이만 원 결제 한번 하면 될 것 같고.
<laughs> 정신 차려.
하, 육만 오천 원까지 결제할 수도 있겠다. <laughs>
정신 차려.
잘 뽑았다. 진짜 개 거덜나기는 했는데, 그리고 다음에 십이만 원 예약이 되어 있긴 한데, 일단은 피규어 하나 샀다는 느낌으로. 자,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. 내일은 이제 또 방송을 진행을 할 텐데, 내일 같은 경우에는 말했던 괴수 팔 호가 스팀 게임을 오픈이 어제 됐어요. 아, 그저께구나. 시월 일일날 됐습니다. 근데 제가 다운을 받고서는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, 그 플레이를 내일 이렇게 좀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고요.
오히려 무시할 수 없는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만.